안녕하세요. 인기 유튜버 알파쿠쌤입니다. 오랜만에 엔트리 강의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요, 열네 번째 엔트리 수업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열세 번째 시간에 배웠던 묻고 대답하기를 조금 더 발전시킬 건데요. 이번 강의의 핵심은 뭐냐? 바로 변수라는 겁니다. 자, 선생님, 변수가 뭐예요? 아, 변수 아주 간단합니다. 교실에 있는 여러분 사물함, 여러분들이 가지고 다니는 필통, 엄마가 김치, 멸치 이런 반찬을 담는 반찬통, 이런 것을 보고 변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변수는 컴퓨터 프로그래밍, 그러니까 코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거든요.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강의하면서 변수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엔트리봇은 빠이빠이. 자, 다음 우리가 추가할 캐릭터는 뭐냐? 음, 오늘은 계산하는 로봇을 만들 거거든요. 자동으로. 그렇기 때문에 로봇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판타지에 가보면 여기 네모 로봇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네모 로봇을 이렇게 눌러서 추가하겠습니다. 네, 네모 로봇이 추가되었죠? 음, 조금 밋밋하니까 배경도 하나 집어넣어 볼까요? 음, 배경, 배경에 보면은 그래요. 우리 교실이 좋겠네요. 교실, 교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예, 조금 크게 해야 되겠네요. 예, 네모 로봇이 알겠습니다. 자, 네모 로봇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 말을 하는 거죠. 음, 뭐라고 말할까요? 안녕, 나는 네모 로봇이야. 이 초 말하겠습니다. 일 초. 그리고 이걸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바로 이렇게 복사가 됩니다. 나는 자동으로 어, 계산을 해주지. 자, 그래서 우리 묻고 대답하기에 있었던 여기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 자료, 자료 꾸러미에 보면은 무엇을 묻고 대답 기다리기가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와서 뭐라고 물어볼 거냐? 자, 첫 번째 숫자를 숫자를 입력해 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죠? 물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자, 네모 로봇이야. 자동으로 계산해주지. 물어본 다음에 여기에 보시죠. 여기 이렇게 입력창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입력창에다가 예를 들어서 오십팔 이렇게 하고 엔터를 딱 치면은 엔터를 딱 치면은 여기 화면에 보면은 대답에 오십팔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무슨 말이냐? 어, 임시로, 임시로 이렇게 대답, 이 대답이라는 통, 대답이라는 공간에 오십팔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할 건데 문제는 뭐냐? 오늘은 두 개의 수를 더하거나 곱하는 걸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 넣으면은 이 대답이 지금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대답이 몇 개인가요? 대답이 한 개밖에 없잖아요. 첫 번째 수를 입력하고 두 번째 수를 입력할 거니까 최소한 통이 두 개가 필요한데 지금 여기 대답이라는 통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 별도의 통을 만드는 법, 바로 변수 만들기를 가르쳐 주겠습니다. 변수 만들기 어디에 있느냐? 바로 위에 있죠. 이 변수 만들기 클릭. 그러면은 변수 추가하기. 그래서 자, 변수 이름 뭐 여러분들 자유롭게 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선생님 이렇게 할까요? 첫 번째 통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나중에 선생님이 가르쳐 줄 거예요. 다른 거는 나중에 가르쳐 줄 테니까 바로 확인 누르면은 예, 여기 왼쪽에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첫 번째 통이라는 통이 만들어졌죠. 그쵸? 그 다음 자, 여기 하니까 블럭들도 더 생겼어요. 그렇죠? 예, 변수를 만들면 블럭이 더 추가된다는 거 여러분 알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수를 입력해봐 면은 이 대답이라는 통 안에, 이 대답이라는 통 안에 여러분들이 입력한 값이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대로 두면 안 되고 첫 번째 통에다가 이 대답을 집어넣어줘야 됩니다. 딱 이렇게 집어넣으면 선생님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화면을 크게 해서 자, 계산을 하기 위해서 첫 번째 수 입력해봐. 그럼 보십시오. 오십팔 하고 엔터를 딱 치는 순간 여기 대답과 첫 번째 통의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오! 순식간에 둘 다 오십팔로 변했죠? 이거는 그 선생님이 좀 더 정확히 설명해 주면 오십팔은 대답 안에 먼저 들어간 다음에 여기 첫 번째 통을 대답으로 정하기 이렇게 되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대답, 이 첫 번, 오, 대답 안에 들어있는 오십팔이 첫 번째 통에도 이렇게 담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자, 두 번째 수 입력하려고 해요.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이거 그대로 갖다가 복사하면 되는데 한번 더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숫자를 입력해 봐. 자, 이렇게 했습니다. 물어보면은 자, 두 번째 통이 있나요? 지금? 없죠. 그렇죠. 그러면 두 번째 통 만들어야겠죠. 선생님 어디에 만든다고 했나요? 맞습니다. 변수 만들기에서 만들면 되죠. 자, 변수 만들기 클릭, 변수 추가하기.
두 번째 통 이렇게 하겠습니다. 두 번째 통 확인. 그러면 두 번째 통 블럭들도 생긴 겁니다. 중요한 거는 여기 여러분들 예전에도 해봤죠. 이 세모를 누르면은 예, 첫 번째 통과 두 번째 통을 이렇게 바꿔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 번째 통이라 해서 별도의 블럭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 아까 만들었던 블럭을 바꿔가면서 이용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두 번째 숫자를 입력하면 역시 또 대답의 값이 임시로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예, 정하기. 여러분들 구분해야 됩니다. 더하기하고 정하기는 다릅니다. 더하기하고 정하기는 다르다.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더하기가 아니라 정하기다입니다. 그래서 대답으로 대답을 두 번째 통에 딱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두 번째 통 변수도 만들어졌고 첫 번째 통 변수도 만들어졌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임시 실행을 해보면 자, 첫 번째 값을 선생님이 한번 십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값은 십. 그랬더니 대답 변수에는 임시로 십이 들어가고 첫 번째 통에는 십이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통에도 입력을 해야겠죠. 이번에는 이십을 넣어보겠습니다. 이십. 그랬더니 대답에는 임시니까 역시 이십으로 바뀐 다음에 두 번째 통에 이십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는 이 첫 번째 통과 두 번째 통을 이용해서 이 두 개를 이용해서 뭐 더하거나 곱하거나 빼거나 나누거나를 하면 되는데 이번 시간에는 더하기하고 곱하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 음, 더하기니까 곱하기니까 계산, 이 계산 꾸러미 보이나요? 예, 계산 꾸러미로 가서 더하기 블럭을 가지고 오고 곱하기 블럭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료 꾸러미로 가서 자, 값을 가는데 지금 여기 두 번째 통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면은 첫 번째 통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하나 더 가지고 오죠. 그래서 첫 번째 통 값은 여기에 넣고, 예, 여기 들어간지 몰랐죠? 예, 여기 커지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두 개의 값이 이렇게 더해졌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바로 예, 네모 로봇이 말할 수 있게 해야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두 수의 합, 두 수의 합은 한 이 초 있다가 이거를 그대로 여기다 이렇게 집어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렇죠? 한, 역시 한 이 초 정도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 어, 곱하기를 할 거니까 음, 역시 이번에는 선생님 조금 가려, 가려지나요? 예, 조금 피해서 봐주십시오. 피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코딩을 해야겠네요. 두 수의 위로 좀 올리면 되겠군요. 두 수의 곱, 두 수의 곱은 이 초 한 다음에 아, 무엇을 몇 초 동안 말하기 가지고 와서 아까 가져왔던 첫 번째 통, 첫 번째 통에 들어있는 값, 다음 두 번째 통에 들어있는 값, 그리고 이것을 여기다 이렇게 딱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시간은 이 초를 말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모로봇이야, 계산해주지. 첫 번째 숫자 입력해봐. 자, 첫 번째 숫자 몇 할까요? 여러분 몇 하고 싶습니까? 팔이요? 좋습니다. 선생님은 칠 하겠습니다. <laughs> 칠. 자, 대답과 첫 번째 통의 값이 잘 들어갔죠? 두 번째 숫자 음, 오 해볼까요? 오. 그러면 들어갔습니다. 두 수의 합은 십이 맞죠? 두 수의 곱은 얼마? 삼십오 맞았습니다. 어, 어떤가요? 음, 좀 어려웠나요? 음, 아마 여러분들이 변수라는 것을 만들고 또 어, 이렇게 계산, 계산 블럭에다가 블럭 안에다가 블럭을 넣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색하다, 어렵다 느꼈을 수 있지만 아마 천천히 따라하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번 강의의 핵심은 바로 변수입니다. 내가 저장하고 싶은 어떤 값을 담을 공간을 바로 변수라고 하고요. 그 변수를 이용해서 계산도 할 수 있고 게임을 할 때 나의 점수도 저장할 수 있고 나의 아이디와 비번도 저장할 수 있는 것, 바로 변수였습니다. 끝내기 전에 오늘 강의명, 예, 파일명 정해야겠죠? 파일명은 오늘은 열네 번째 시간 변수로 두 수의 합과 곱 구하기. 자, 이렇게 저장하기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장해서 학급에 공유해주고 친구들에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